안녕하십니까, 준이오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도 어제 테니스 레슨한 데서 어, 테니스를 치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는 테니스는 제가 발을 빼기에 너무 먼 곳까지 와서 저의 어떤 daily, daily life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테니스를 치러 가기 위해서 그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번호가 다른 것 같습니다. 삼육오를 기다려야 되는데 삼육오. 어, 예, 맞습니다. 삼육오. 사디캅. 한 십만 원, 택시 요금만 한 십만 원 쓰면은 실컷 다녀. 아, 오늘도 테니스장에 왔습니다. 이틀차 아침. 조용합니다. 일요일이라 그런지 더 조용하다. 치앙마이의 아침. 태국 어린이하고 엄마하고 레슨하는 것 같은데. 네. 조기 교육이 중요하지. 그치. <laughs>
Ready? Step and hit. Okay. Step and hit. Yeah. Okay. Not you not here. You here. I want you straight like this. Not be here.
더 앞으로.
No straight. Up. One, two, three. Yeah. Weapon one. No weapon. Up, up. That's okay. No weapon. Two. Yeah. Three, four. Good. Okay. Go again.
테니스 잘 치고 나왔고요. 이제 여기서 아침을 먹으러 갈 데를 찾고 있습니다. 햇빛을 피하면서 그랩을 좀 잡으려고 합니다. 지금 날씨가 굉장히 지금 이제 햇빛이 나네요. 햇빛이 나는 날씨입니다. 자, 이제 뭐 찍어서 식당으로 왔습니다. 여기 현지인 식당 같은데. 똠양인데 매운 똠양은 아니구나.
근데 고추 있어가지고 좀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어, 역시 현지. 현지에서 먹는 게 최고지. 태국은 식도락이지, 식도락. 아, 이틀 동안 작은 방을 쓰다가 이 또 남은 삼 일은 좀 좋은 방으로 또 업그레이드해서 옮겼습니다. 어, 거기 작은 방보다 훨씬 좋아요. 와, 좋다. 야, 이 가격 차가 얼마야?
얼마 안 나.
계속 이거 쓸 거 그랬다. 좋다, 훨씬. 욕실도 그렇고, 오, 풀도 있어. 거실하고 방하고 분리돼 있고 훨씬 좋네. 룸 따로 있고. 대박이네.
좋습니다. 남은 여행 삼 일 더 즐거울 것 같아요. 에어컨도 좋은 거네. 파나소닉엔 소음도 없네. 야, 그, 그, 뭐, 어떤 중국산 에어컨 너무 시끄러웠거든요. 근데 이게 실내에 파나소닉으로 하니까 소음도 없네요, 에어컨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빨래방에 빨래 맡기러 갈 겁니다. 오늘 되게 덥네요. 오늘 날씨가 어제보다 훨씬 더워서 좋습니다. 그래도 우기라서 여행하다가 비가 올까봐 많이 걱정을 했는데 단기 여행 일정자들은 굉장히 손해가 많잖아요. 그래서 다행히 지금 삼 일째 비는 안 오고 날씨는 쨍합니다. 그리고 잠깐 돌아보고 오늘 이따 무슨 저녁에는 여기서 또 무슨 마켓이 열린다 그래서 거기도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그것이 오늘의 여행 일정입니다. 이 laundry 서비스가 여기 대부분 한국처럼 그 빨래방 개념이 아니라 맡겨놓고 찾아가야 되는 뭐 그런 데들이 많아요. 셀프 빨래방이면 하고 가면 좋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치앙마이 주말 낮에 치앙마이입니다. 아, 더, 덥다 더워 진짜. 사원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사원이야, 다 사원.
Hot today.
초이. 예.
Today. What name hotel?
어, name?
Yeah, hotel.
알론라위.
Where?
어.
You don't know?
<laughs> 백이십?
이백.
이백? 야, 저렇게 골목 돌아다니면서 아이스크림 파시는 분이 있어요. 우리나라 한 팔십 년대쯤에 있던 풍경인데 재밌습니다. 이건 치앙마이 골목 투어입니다. 여기 요가 교실도 있고 골목 골목에 여러 가지 뭐 클래스라든지 cooking class, 요가 클래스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런 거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은 동네입니다. Laundry 세탁을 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옷 입으면 바로 한 시, 한 시간이 뭐야, 한 십 분만 있어도 다시 땀에 쩝니다. 땀에 쩌는데 옷, 옷이나 이런 거를 최대한 짐을 줄여서 갖고 와서 현지에서 필요한 거 조달하고, 뭐 속옷도, 속옷 같은 건 금방 마르잖아요. 이런 더운 나라 오면 속옷 같은 것도 한 번씩 빨아서 다시 돌려서 입고 이런 거를 선호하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여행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어, 여기 미니마트인데, 어, 요거 두 개 사가면 되겠다. 이거 지금 두 개 사자. 얘는 어떤 거?
이게 더 낫지 않아?
얘는 뭐야?
쌍수.
똑같은 거야?
아니, 쌍, 쌍, 쌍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치앙마이에 있는 위스키 판매하는 데인데요. 공항 면세점하고 가격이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아, 바이. 고양이 바이. 안녕, 양이. 치앙마이에 선데이 마켓 있다 그래서 와봤습니다. 사람 많네. 여기서부터가 이제 마켓인 것 같습니다. 어? 마그넷 살래?
이 천짜리밖에 없어가지고. 이거는
동전, 동전 있잖아.
동전 아까 막 편의점에서 털었어.
아, 그래? 옷을 많이 파네, 푸드보다.
저기 푸드코트 있어.
음. 여기 오니까 한국 사람들 많다. <laughs> 네. 비와이디 전시장이 더 궁금한데 나는. 끝났네. 다섯 시까지네. 태국에 오니까 비와이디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관심 있는 차입니다. 테슬라보다 가격도 훨씬 싸고. 그림 멋있는 거 좀 있네. No camera? 오케이.
무에타이.
오, 이런 거 좀 멋있다. 바이크.
이거 근데
어, 지갑 그거다. 맞아. 우리 여권 지갑인데. 사원 멋있네. 방콕은 사원이 멋있구나. 어. 시장 길이가 조금 생각보다는 길다. 근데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옷, 음식 뭐 이런 것들 잔뜩 있고요. 마켓 길이가 여기, 그러니까 마켓 길이가 엄청나게 기네요.
우리 여기서 시작했어.
여기서, 여기서부터 왔는데 지금 삼분의 일 왔어. 한참 걸어왔는데. 아, 호랑이 그림 멋있다. 사자도 멋있다. 음, 그림 같은 거는 이쁘네. 그래도 너무 멋있으셔. 시장 투어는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왔으니까 한번 돌아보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이거 아침에 테니스 코치도 추천해주고 해서 여기 선데이 마켓 되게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아니,
부산대학교.
아, 해외봉사단 태국 파견? 한국 애들이야? 한국 애들이네. 그런가 보네. 학교 동아리 애들이 여기 와가지고 저거 하나 보네.
방송 촬영 그거 하나 보지? 물담배 안 펴봤어 나는. 신기하게 생겼는데. 노상 마사지구나. 노상 마사지. 노상 마사지 유명하지. 그 여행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한국인 많은 데를 일단 싫어하고, 이렇게 좀 멘트 하기도 좀 눈치 보이고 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행 많이 해보신 분들이라면 딱 안 봐도 그 시장이 어떤 분위기인지. 우리 골목에 있는 다시 그 푸드마켓 좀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것저것 사서 저녁은 먹기로 했습니다. 네, 한국 가요가 나와서 한국 갔습니다. 음. 오늘 저녁은 푸드마켓에서 이 퀘사디아 멕시칸과 타이 푸드의 만남. 아, 어우, 똠양 맛있다. 와, 진짜. 아, 얘는 그냥 삼겹살처럼 소스는 이렇게 있고. 메뉴 잘 골랐다. 아, good morning. 여행 사 일, 삼 일차인가? 금, 토, 일, 목. 사 일차네요. 여행 사 일차. 어제는 하루 종일 거의 숙소에서 잠만 자다가 오늘 좀 일찍 일어났습니다. 여섯 시. 아, 해가 금방 떠버렸네요. 이 숙소가 좋아가지고 굉장히 잠을 편하게 잤습니다. 야, 뭐 자연 속에 있는 그런 숙소 같아요. 막 그 새소리가 아니라 정말 뭐, 뭐 개구리 소리인지 이렇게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동물들 소리도 나가지고 오히려 그런 게 더 자연 속에 있는 편안함을 주는 것 같습니다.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